네. 게릴라 문법 72페이지 보실게요. 여기 가족 구성원은 방금 앞에서 보셨고요. 이제 의문대명사를 진짜 한방 정리하는 게 나와요. 근데 저희가 오탈자가 조금 있네요. 그 밑에 방법, 성질, 상태 등에서 怎么가 있는데 이게 왜가 아니라 为什么가 왜예요. 그래서 뭐 간체로 쓸게요. 그다음에 번체로는요. 네. 그래서 为什么 하면 이게 왜입니다. 이거 지금 오탈자가 나왔으니까 이거 정리해 주시고요. 그 저희 수행님 홈페이지 가면요, 저희가 오탈자 정리를 올려놓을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 한번 다운 받으셔서 그 페이지마다 이렇게 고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저희가 이제 초판이라서 좀 오탈자가 조금 있네요. 그래서 이 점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뭐 사물, 为, 是谁에서 1번에 사람 사물에 谁가 나오네요. 谁 같은 경우에는 사람을 나타내는 영어로 치면 who 같은 동사가, 그러니까 who 같은 동사죠. 근데 이제 중국어 의문사가 한 가지 이제 영어랑 좀 다른 점은 그 영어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의문사는 맨 앞자리에 나오잖아요. 근데 중국어는 그런 건 전혀 없고 이게 원래 들어가야 하는 자리에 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你是谁 해서 너는 누구니? 라는 뜻의 你是谁 이렇게 쓰는데 여기가 이제 주어 자리, 이게 목적어 자리잖아요. 그래서 그냥 목적어 자리에 쓰이는 것만으로도 이거는 그냥 의문사라는 거, 그거 하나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谁가 누구고요. 什么는 무엇입니다. 또는 무엇 또는 무슨으로 해석이 돼요. 그래서 什么 아까 처음에 什么水果 하면 어떤 과일이에요? 라고 이렇게 물어봤죠. 그러니까 종류를 나타낼 때나 뭐 이럴 때, 그래서 什么 다음에 뭐가 붙느냐에 따라서 이게 어떤 걸 묻고 싶은지, 그래서 뭐 什么意思呢 하면 무슨 뜻이야? 이런 뜻이고, 什么水果 하면 어떤 과일, 그래서 과일 종류 나타내고, 什么颜色 하면 무슨 색, 이렇게, 예, 이렇게 해서 무엇 또는 무슨으로 해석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哪 하면 어느 것, 해서 어느 것 해서 哪个 하면 哪个 하면 어떤 거니 이렇게 물어볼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시간 부분에서는요, 什么时候가 있네요. 언제라는 뜻이죠. 什么时候 하면 언제. 그래서 뭐 明天我们出发，明天早上我们出发 하면 우리 내일 아침에 출발할 거야. 그러면 얘가 什么时候 하면 몇 시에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时候가 시간입니다. 그래서 什么时候 무슨 시간입니까? 언제라는 걸 나타내는 중국어 의문사입니다. 그 다음에 为什么는 뭐 지금 나왔고요. 네, 这样 하면 어떻게 해서, 그 다음에 怎么样 하면 어떤, 어떻게. 现在你的汉语怎么样 하면 너의 한국어 어때? 라는 뜻이고요.
뭐 怎么样 하면 뭐 상태나 그 지금 뭐 수준 이런 걸 나타낼 때. 그래서 他两年学中文，他的中文是怎么样 하면 그의 그 중국어가 어때? 라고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요. 그때 이렇게 하고요. 哪 하면 어디 해서 앞에 위에 나는 어느 것도 나타내고요. 밑에 나는 이제 또 어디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고요. 哪里 같은 경우에는요. 어디예요. 그래서 날로 쓰이는데 哪里라고도 쓰여요. 그래서 哪里나 哪里나 똑같은 의미예요. 중국 대륙에서는 哪를 좀 더 많이 쓰고 대만에서는 哪里를 좀 더 많이 쓰여요. 그래서 你去哪 해서 你去哪里 하면 너 어디 가니? 라는 의미로 쓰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多少 하면 몇이고요. 밑에 几도 몇인데 几 같은 경우에는요. 숫자를 나타내는데 뭐 几가 쓰일 때는요. 몇 센지, 你几岁 하면 너 몇 살이야? 라는 뜻이고 几 같은 경우에는 뭐 몇 살 또는 几个 하면 몇 개 이 정도 쓰이는데 多少 같은 경우에는 뭐 돈을 나타낼 땐 多少를 쓰여요. 그래서 多少钱 하면 얼마예요? 라는 뜻이고 뭐 多少는 주로 돈에 많이 쓰이고 그리고 이제 과일 같은 거 살 때도 뭐 多少 하면 몇 개 줄까? 라는 뜻 쓸 때 多少 쓰이고요. 근데 几는 이제 숫자 자체, 그러니까 눈앞에 보이지 않는데 그 숫자로 몇 개인 거, 그러니까 몇 살인지, 뭐 几岁 하면 뭐 몇 살이에요? 또는 뭐 几个 하면 이제 뭐 몇 개, 星期几 하면 그 월화수목 금토일 중에 그러니까 무슨 요일 할 때 星期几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星期几 하면요. 그쵸. 그러니까 我们有的韩国几 하면 星期几 그 친구가 물어보면 무슨 요일에 있어? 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多 하면 어느 정도 해서 뭐 多大 하면 어느 정도 크니, 多高 하면 얼마나 높니 이런 의미로 多 다음에 뭐 高나 뭐 大 같은 형용사를 붙여서 어느 정도를 나타낸다는 거. 예, 그거 알아두시면 의문사 지금 정리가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네.